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여자 에젤 강미경입니다. 성복교회 이태희 목사님께서 목회 현장에서 만나신 다양한 인생들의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내가 하나님 앞에 서기 전 어떻게 살아야 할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미국 LA의 연합집회에 강사로 갔더니 처음 보는 50대 부부가 공항으로 마중을 나와서 나를 자기 집으로 모시겠노라고 했다. 나는 생면부지의 분들이라 사양했는데 오늘 나를 모시려고 남편은 사업장에 문을 닫고 새 차까지 뽑아서 왔으니 꼭 함께 가야 한다는 것이다. 무슨 사연인가 하여 따라가 보니 그들이 살고 있는 집은 호화로운 궁궐이었다. 식사를 하며 자신들의 이야기를 들려주었다. 1983년 내가 답십리에서 개척할 때 부흥회를 열었는데 마지막 날 어떤 여자분이 오셔서 50만 원을 건축헌금으로 사용해달라고 주시며 다음 날 아침 자기 집에 와서 축복기도를 해달라고 부탁했다. 다음 날 그 집을 찾아갔더니 큰 정원이 딸린 저택이었다. 그런데 이상하게 정원에 이사 보따리가 어지럽게 널려 있는 것이다. 오늘 이사 가십니까? 네. 어디로 가십니까? 실은 저희가 갈 곳이 없어요. 남편의 사업이 망해서 빚을 정리하기 위해 이 집을 팔았는데 오늘이 바로 이 집을 내주는 날입니다. 가재도구는 친척 집에 맡기고 아이들은 당분간 제 친구 집에 가 있기로 했으며 우리 부부는 기도원에 가서 금식하며 죽으면 죽으리라는 심정으로 기도하기로 했답니다. 그 말을 듣고 내 마음이 편치 않아 그분이 주셨던 돈을 되돌려드리며 이 돈으로 변두리에라도 방을 얻으세요. 그러자 그 집사님은 제가 이제까지 떵떵거리고 살면서도 하나님께 헌금다운 헌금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었더라고요. 우리에게 남은 마지막 돈을 지금 하나님께 바치지 않으면 앞으로도 하나님께 드릴 기회가 없을지 모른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 돈을 드린 것이니 목사님께서 그 돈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사용해 주시고 저희를 위해 축복 기도를 해주세요 하며 극구 사양했다. 그래서 나는 그 부부와 아이들을 정원 돌 위에 앉혀놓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으로 인도하셨던 하나님, 이들이 믿음으로 드리는 예물을 기쁘게 받으시고 정처 없이 떠나는 집사님 가족의 앞길을 선하게 인도해 주십시오. 간절히 기도했다. 두 분은 그 길로 금식기도원에 들어갔다. 남편과 함께 금식기도를 하던 중에 미국에서 사시다가 귀국하여 기도원에 오신 어떤 여집사님과 한방에 묵게 되었다. 그 집사님과 이런저런 대화를 나누다가 지난날 자신의 이야기를 들려드리니 눈물을 흘려가며 듣더란다. 다음날 미국에서 오신 그 집사님이 떠나시며 물었다. 혹시 미국에 들어와 살고 싶은 생각은 없으세요? 지옥만 아니라면 어디든지 가지요. 그러면 제가 초청장을 보내드릴 테니 인적사항을 적어주세요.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정말 초청장이 날아와서 전 가족이 2달 만에 이민을 가게 되었다. 미국에 도착하니 그 집사님이 어느 큰 슈퍼마켓으로 데려가서 말했다. 제가 미국에 유학 와서 이제껏 갖은 고생을 하며 번 돈으로 이 가게를 사게 되었어요. 이제는 돈도 벌 만큼 벌고 해서 팔려고 내놓았는데 덩어리가 너무 크다 보니 선뜻 사려는 사람이 없네요. 제가 집사님이 전재산 50만 원을 하나님께 드리고 죽으면 죽으리라는 믿음을 가진 그 믿음 하나를 보고 가게를 맡기니 잘 운영해서 순수익에서 반반씩을 나눕시다. 그리하여 그 엄청나게 큰 가게를 2년 뒤에는 인수했고 바로 그때 건축헌금 50만 원의 주인공이 자신들이라는 것이다. 여러분 중에도 가정 문제, 사업 문제, 가지가지의 문제를 안고 계신 분이 있다면 하나님께 기도하시기 바란다. 기도는 인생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는 만능 열쇠다. 마귀는 시시때때로 우리를 찾아와 시험과 환난을 주지만 기도로 시작하고 기도로 해나가면 넉넉히 이길 수 있다. 빌리 그레함 목사는 말하기를 여러분은 한날의 생활을 기도의 열쇠로 열고 기도의 자물통으로 닫으라고 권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인생 울타리를 칠 때 이 세상을 넉넉히 이기고 승리할 것이다. 90년대 미국 워싱턴에서 집회할 때 어느 권사님이 식사를 대접하고 싶다며 찾아오셨다. 칠순이 넘으신 연세에도 얼굴에 주름 하나 없이 깨끗하고 은발이 잘 어울리는 조화로운 자태의 분이셨다. 나는 그분의 고급 승용차를 타고 교회를 빠져나가 고급 주택가에 다다랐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멋있는 집 앞에서 차가 멈췄다. 차에서 내리자 대기에 있던 사진사가 달려와 내 사진을 철컥 찍는 것이다. 순간 어안이 벙벙했으나 그 권사님의 안내로 잘 다듬어진 넓은 잔디밭을 가로지르며 정원을 둘러보니 집안에 테니스장, 골프 연습장, 수영장에 이르기까지 골고루 갖추어져 있었다. 집안에는 가정부 2명이 시중을 들고 있었는데 그 큰 집에 권사님과 그들만이 살고 있다고 했다. 거실을 둘러보니 벽에는 미국 내 유명한 부흥사들의 사진이 나란히 걸려 있었다. 권사님, 저 사진들을 거실에 붙여두신 이유가 뭔가요? 내가 은혜 받았던 부흥회를 이끄셨던 목사님들인데 저는 저분들의 사진을 매일 바라보면서 내가 천국에 갈 때까지 넘어지지 않고 믿음을 잘 지키게 해달라고 기도드린답니다. 방금 전에 목사님이 차에서 내릴 때 찍은 사진도 저분들 옆에 걸어 놓을 겁니다. 그러니 목사님, 저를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아, 그러시군요. 그런데 권사님, 왜 다른 가족들은 보이지 않습니까? 제가 아들이 넷 있는데 큰아들은 미국의 유명한 핵연구소 주임 박사로 재직 중이며 둘째는 의사, 셋째는 변호사, 막내 아들은 대학 교수입니다.
자식을 넷이나 모두 쟁쟁한 사회의 지도급 인사로 키워내신 권사님은 어떻게 그런 큰 축복을 받게 되셨습니까? 제가 북한에서 피난 내려올 때 남편은 38선 근처에서 총에 맞아 죽고 내 아들을 혼자 데리고 남으로 넘어와서 콩나물 장사를 하며 갖은 고생을 다했습니다. 혼자 아이들을 키우면서 그 어려운 생활 중에서도 신앙생활을 게을리하지 않았지요. 그런데 교회에서는 제가 워낙 가난해서 그랬는지 몇 년이 지나도 집사 직분 하나 맡기지 않더라고요. 그러던 어느 날 늘 하듯이 새벽 예배를 드리기 위해 교회를 나와 기도하다가 무심코 고개를 들어보니 강대상에 먼지가 뽀얗게 덮여있는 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강대상과 교회 구석구석을 깨끗이 닦고 그날부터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매일 새벽 예배 30분 전에 나와서 누가 알아주든 말든 교회를 깨끗이 청소하기를 하루도 거르지 않았지요. 그러자 하나님께서 제 아들들에게 지혜를 주셔서 큰아들이 서울공대를 수석으로 입학해 대학 4년 동안 장학금으로 공부했고 졸업 후에는 미국 MIT 공대에서 모집하는 전액 장학생 시험에 선발되어 박사학위를 받은 뒤 미국의 연구기관에서 최상급 대우를 받으며 살다가 동생들을 모두 미국으로 불러들여 의사, 변호사, 대학 교수로 만들었습니다. 지금은 모두 일하는 곳이 달라서 흩어져 살고 있지만 저는 혼자 주의 종들을 모시는 재미로 감사히 살고 있답니다. 목사님, 미국에서 집회하러 오실 때는 언제든 이곳에 와서 묵으세요. 그 은혜로운 만남 이후 몇 달 뒤 다시 미국에 가게 되었을 때 그 권사님이 뵙고 싶어 전화를 드렸더니 젊은 여자의 목소리가 흘러나왔다. 저희 어머님은 사흘 전에 천국으로 가셨습니다. 나는 전화를 끊고 얼마나 울었는지 모른다. 우리 하나님은 지극히 낮은 자리에서 사람이 알아주든 몰라주든 자신의 사명을 다하는 자에게 넘치게 복을 주시는 분이라는 깨달음이 가슴 저리도록 밀려왔기 때문이다. 내가 아는 미국 어느 의사 부부가 남편은 외과 전문의, 부인은 소아과 전문의였다. 그들 부부는 병원을 경영하면서 좋은 집과 별장, 요트에다가 많은 땅을 소유하고 있었다. 큰아들은 박사 코스를 밟고 있었고 작은 아들은 부모님의 뒤를 이어 의예과에 재학 중이었는데 물질적인 풍요로움 속에 이들 부부는 신앙이 식어져 신앙생활을 한낱 정신적 위안을 삼기 위한 수단 정도로 삼고 있었다. 목사님이 그들 가정을 방문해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라는 권고의 말씀을 할 때마다 뭐 꼭 그렇게 유별나게 믿을 필요 있나요? 주일 예배에 참석하면 되지요. 했다.
그러던 어느 날 스포츠카를 사달라는 아들의 성화에 수억짜리 멋진 고급 스포츠카를 사주었는데 두 아들은 친구들을 그 차에 태우고 신나게 시운전을 하던 중 그만 가로수를 들이받아 작은 아들은 그 자리에서 즉사하고 큰아들은 쓰고 있던 안경유리가 눈에 박혀 한쪽 눈을 실명하고 말았다. 행복하던 그 가정은 일순간에 완전히 초상집이 되어버렸다. 집이 있고 차가 있고 돈이 넉넉한 것은 축복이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셋방살이 하다가 집을 샀다면 그것은 축복받은 것이다. 버스를 타던 사람이 자가용을 샀다면 이 또한 축복받은 것이다. 그러나 문제는 그 받은 축복을 가지고 무엇을 했느냐 하는 것이다. 한치 앞도 예측할 수 없는 것이 인간의 삶이다. 지금 건강하고 부유하다면 하나님의 축복임을 인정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그 돈과 시간과 몸을 사용하는 지혜가 있길 바란다. 어느 목사님이 가족들과 함께 차를 타고 가다가 교통사고를 당해 아내는 그 자리에서 즉사하고 하나밖에 없는 딸은 머리를 크게 다쳐 식물인간이 되고 말았다. 딸을 병원에 입원시켜 놓고 목사님은 목회를 하며 성도들과 합심하여 기도했지만 2년 동안 딸은 희생 가능성이 보이지 않았다. 그러자 성도들이 차츰 목사님을 향해 부인을 죽게 만들고 딸마저 식물인간으로 만든 저주받은 목사라는 비웃음을 보내기 시작했다. 이제 목사님은 목회를 포기하기로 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고 있는 자신을 원망하며 딸이 입원해 있는 병원을 향해 가고 있는데 그래도 감사하라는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오더란다. 목사님은 그 음성을 들으며 도대체 무엇이 내게 남아있어 감사하란 말입니까? 하고 타고 가던 택시 안에서 무의식 중에 소리를 지르니 기사가 깜짝 놀라 목사님을 쳐다보았다. 멋쩍어진 목사님이 다시 머리를 숙이고 생각에 잠겨 있는데 모든 일에 감사하라는 하나님의 음성이 다시 들려와서 뜨거운 눈물을 쏟으며 무엇이 감사한지 아직 잘 모르겠지만 하나님께서 감사하라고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였더니 하나님께서 세상에 하나밖에 안 남은 네 딸이 죽지 않고 아직 네가 볼 수 있는 것이 감사하지 않으냐 말씀을 하시더라는 것이다. 그 음성을 듣고 진정 감사기도를 드리고 딸이 입원해 있는 병원에 도착해 병실 문을 여는 순간 2년 동안 식물인간으로 살아왔던 딸이 눈을 뜨고 아버지를 불렀다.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은 너희가 환난을 당한다고 예수님이 말씀하셨듯이 하나님의 자녀들도 모든 고난을 다 피해갈 순 없다. 그러나 모든 일에 감사할 때 하나님은 또 다른 길을 여시고 승리하며 살게 하신다.
우리 믿음의 선배이신 주기철 목사님이 신사참배를 끝까지 거부하시다 못이 박혀있는 판 위를 걸을 수밖에 없는 환난을 겪고도 믿음으로 그것을 이겼다. 그분의 친구 목사님이 찾아와서 그 모진 시련과 고통을 어떻게 이겨냈느냐고 물었더니 목사님이 모판 위를 막 걸어가려고 하는데 주님이 나타나셔서 목사님을 안고 친히 건네주셨다는 말씀을 하셨다고 한다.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나의 구원을 보이리라. 시편 50편 23절 말씀. 내가 목사 안수를 받기 전 40일 동안 금식 기도를 드린 적이 있다. 36일째 되는 날 전도사 친구가 와서 물었다. 금식 할만하냐? 지금 상태라면 50일도 금식할 수 있겠어? 하고 호언장담을 했다. 그 다음날 주일 예배가 끝나고 방으로 돌아온 순간 핑 하니 머리가 돌았다. 나중에 알고 보니 음식물을 섭취하지 못해 악성 빈혈에 걸린 것이다. 잠시 후 눈을 떠보니 방안이 빙글빙글 돌면서 심한 구토 증세가 났고 쓴 물과 피를 함께 토해냈다. 나는 하나님께 엎드려 39일만 금식하고 끝내겠습니다 하고 보고드렸다. 40일 금식을 작정하고 35일이 지나기 시작하면 하루가 100년처럼 고통스럽고 길게 느껴진다. 39일째 되는 날 허리띠로 배를 졸라매고 물 두 바가지를 연거푸 마신 뒤 산을 내려오는데 차가 흔들릴 때마다 창자가 끊어지는 구토를 연신 해댔고 그 고통이란 이루 말로 형용할 수 없는 것이었다. 집에 도착해보니 내게 주시려고 어머니는 미음과 물김치, 내 입맛에 맞는 온갖 음식을 준비해 놓으셨는데 뭐든 한 모금만 입에 넣어도 두 배는 더한 양을 토해냈다. 급기야는 어머니가 의사를 불러와 영양제 주사를 맞았는데 주사기를 몸에 꽂자마자 가슴에 날카로운 금속으로 찌르는 듯한 무서운 고통이 느껴져 주사를 빼냈다. 나중에 들으니 41일 금식한 뒤 영양제 주사를 맞으면 죽지 않으면 불구가 된다고 한다. 체내에 면역성을 포함한 모든 신체 기능이 원활치 못한 상태에서 고단위 영양제 주사를 맞는 것은 마치 독약을 먹는 것과 같다는 것이다. 그 고통 속에서 시계를 보니 정확히 밤 9시였다. 그때 갑자기 우레와 같은 큰 음성이 들려왔다. 시간을 다 채워라! 그런 음성이 10여 분 동안이나 들려오기에 두려워진 나머지 두 눈을 부릅뜨고 두리번거리며 주위를 돌아보니 어머니와 여동생은 자고 있었다. 그 음성을 들으면 죽었던 자도 무덤을 헤치고 나올 것만 같았다. 그 순간 내가 예전에 목사 안수를 받기 전과 교회를 개척하기 전에는 40일 동안 금식하겠다는 서원을 하나님께 드린 기억이 생각났다.
나는 이 체험을 하기 전까지는 영안이 열린다는 것이 무엇인지 몰랐다. 그 음성을 듣기 전에는 나 자신만이 하나님께서 들어서실 사람이며 나만큼 능력 있는 사람도 없다는 식의 교만한 생각이 있었다. 그러나 그 음성을 듣는 순간 내 실상을 보고 깜짝 놀라지 않을 수 없게 되었다. 이 세상에서 제일 깨끗하고 능력 많은 사람이라고 스스로 자만하며 살아왔건만 40일의 금식 기도조차 내 자아를 깨기 위한 것이 아니라 남들에게 신령한 목사로 인정받고 싶은 공명심에 기인했던 것임을 깨달았다. 순간 나는 하나님의 불꽃 같은 눈길 앞에 얼마나 자신이 부끄럽고 하찮은 존재인지 차라리 땅을 파고 얼굴을 그 속에 묻고 싶은 심정이었다. 나는 그때 사람이 죽어 하나님께서 지옥으로 보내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광명의 눈길 앞에 자신의 모든 죄성이 드러날 때 스스로 어둠 속으로 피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나는 꿇어 엎드려 회개의 기도와 함께 나를 살려주시면 일생을 사명을 감당하며 살겠다는 기도를 드렸다. 그리고 눈을 떠보니 12시간이 흘러간 아침 9시였다. 기도를 하면서 한 번도 깨지 않고 깊은 숙면에 빠져 있었던 것이다. 눈을 떠 창가에 스며드는 햇살이 얼마나 맑고 밝던지 하나님께서 나만을 위해 저 햇살을 비춰주신다는 착각마저 들었다. 그날 12시를 지나 만 40일을 채우고 식사를 하는데 언제 그렇게 토했던가 고통스러웠던가 싶게 내 몸과 영혼은 더없이 깨끗한 느낌이었다. 하나님 앞에 금식 기도도 철야 기도도 작정 기도도 중요하지만 그 마음 중심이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은혜를 구해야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하신다는 것을 깨달았다. 하나님께는 1.1획도 숨길 수 없으며 거짓이 통하지 않는 것이다. 어느 여전도사님이 집회 후 나를 찾아와서 기도를 해달라고 부탁했다. 무슨 기도를 원하냐고 물으니 자신은 개척한 지 8년이 되었지만 아직도 자립을 못하고 교회 지을 땅 한 평도 매입하지 못해 건축 헌금으로 1,000만 원을 작정했단다. 그런데 도무지 마련할 길이 없어 생각 끝에 어느 돈 많은 사장이 신장병에 걸려 죽어가고 있는데 그에게 자신의 신장을 팔기로 작정했단다. 수술 날짜가 얼마 남지 않았으니 그 사람도 살고 자신도 살고 교회도 지어질 수 있도록 축복 기도를 해달라는 것이다. 나는 그 기막힌 이야기를 듣고 충격을 받아 전도사님을 붙잡고 하나님, 사랑하는 이 딸이 신장을 떼어 하나님 앞에 바친다고 합니다. 기적을 보여주셔서 이 몸에 칼을 대지 않고 교회가 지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라고 간절히 기도해 주었다. 그리고 얼마 후 편지 한 통을 받았다. 뜯어보니 눈물로 얼룩진 장문의 전도사님 편지였는데 나를 위해 기도해 주신 목사님께 감사드립니다 라는 구절로 시작되고 있었다.
전도사님이 내게 기도받고 그 사장을 찾아가서 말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천국과 지옥이 있습니다. 내가 당신에게 신장을 떼어주고 1,000만 원을 받으려는 것은 나 혼자 잘 먹고 잘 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지어 복음을 전하려고 하는 것이니 사장님도 예수님을 인생의 주인으로 영접하시고 천국 가세요. 사람이 한 번 죽는 것은 하나님께서 정하신 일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고 전도했단다. 그리고 그들의 신장이 서로 적합한지 검사한 의사가 이상하게 수술을 2주일만 연기하자고 해서 2주 후에 갔더니 의사가 말했다. 그동안 환자의 신장은 썩어서 마비가 되어가고 있었는데 놀랍게도 다시 되살아나기 시작했습니다. 이식하지 않아도 되겠습니다. 이건 정말 기적 같은 일입니다. 의사의 이야기를 들은 환자는 땅에 털썩 주저앉아 울면서 전도사님에게 말했다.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시네요. 내가 당신 덕분에 예수를 믿게 되고 구원을 받게 되었는데 이렇게 병까지 고침받았으니 1,000만 원을 감사의 마음으로 그냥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사장에게 받은 1,000만 원의 돈을 건축 헌금으로 내놓았더니 교회의 집사, 권사, 장로들이 은혜를 받고 서로 앞다투어 헌금하여 성전 건축을 위한 땅을 매입했노라는 내용이 쓰여 있었다. 우리가 하나님께 드린 것은 몸이든 돈이든 시간이든 결코 헛되지 않고 넘치게 갚아주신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달았다. 집회를 마치고 저녁 늦게 내가 사는 아파트 3층으로 들어서니 어떤 고등학생이 복도에 머리를 기대고 서 있었다. 그 학생은 나를 보자 다급하게 말했다. 목사님, 저희 어머니가 자궁암으로 오래 고생하시다가 지금 돌아가시려고 하는데 목사님의 기도를 받으시면 여한이 없으시겠다고 해요. 새벽 기도를 마치고 지금까지 목사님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나는 그 학생의 정성에 감동되어 함께 그 집으로 갔다. 방문을 열고 들어서니 살 썩는 냄새가 얼마나 고약한지 오래 있고 싶지 않아 얼른 환자의 몸에 손을 대고 간단히 기도하고 나오려 했다. 그런데 학생의 눈에서 한없는 눈물이 흘러내리는 것을 보니 그냥 그곳을 빠져나올 수 없어 다시 한번 그의 어머니를 안고 뜨겁게 기도를 드리는 중 갑자기 환상이 보이는 것이다. 어린 소녀가 손에 보따리를 들고 두 남자에게 어두운 곳으로 끌려가는 모습이 보이는 순간 나도 모르게 안 돼! 하는 외마디 비명을 지르고는 내 비명소리에 놀라 환상에서 깨어났다. 그리고 나서 그 학생의 어머니를 보니 갑자기 배를 움켜쥐고 방 안에서 떼굴떼굴 구르며 회개의 기도를 쏟아놓기 시작하는 것이다. 저는 서울역에서 시골에서 무작정 상경하는 어린 소녀들을 꿰어 윤락가에 팔아넘기거나 그들에게 직접 윤락행위를 시켜 돈을 벌었던 포주였습니다.
그러다가 하나님을 믿고 집사까지 되었으나 포주 노릇하며 어린 소녀들의 인생을 잔인하게 망쳤던 내 죄를 하나님께 완전히 회개하지 못했는데 이제야 회개합니다. 하나님 저를 불쌍히 여기시고 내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여인은 무섭도록 철저히 자신의 죄를 회개하더니 깨끗이 고침받고 말았다. 밤새도록 핏덩어리를 쏟아낸 이후 자궁암이 온데간데 없어져 버렸다. 나는 그가 내 기도를 받고 살아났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그가 하나님께 철저히 회개함으로 병의 고침의 은혜를 받은 것이다. 여러분 가운데 가정에, 사업에, 건강에 여러 가지 문제를 안고 계신 분이 있다면 하나님 앞에 먼저 꿇어 엎드려 회개 기도를 드리시기 바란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내가 네 눈물을 보았노라 하시며 응답하실 것이다. 고난이 있어야 우리가 하나님을 찾고 기도하고 천국을 사모하니까 하나님께서 문제들을 허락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나 기도할 때 또 하나님의 큰 능력을 체험하는 유익도 있으니까요. 우리 낙심하지 말고 힘내서 기도합시다. 구독, 좋아요, 댓글로 저에게 언제나 힘을 주셔서 감사해요.